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납니다. 그렇죠? 나와 남을 둘러보지 않을 때 우리는 내면에서 하나님을 만나요. 이거 신기한 거죠. 사랑의 기적이요. 보십시오. 참나, 에고. 여기는 참나. 이 에고가 다른 에고를, 다른 에고, 에고 A, B. 자, 에고 A와 B가 어떻게 둘이 아니니까 둘이지. 둘인데 이 참나 자리는 하나잖아요. 참나 자리가 하나 아닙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A랑 B가 서로 사랑한다. 사랑하려면 이 영 차원에서 참나가 하나라는 걸 알아야 진정으로 사랑이 일어난다. 그러니까 에고가 밖으로는 이 에고와 하나가 되고 안으로는 참나를 통해서 저 에고의 본질과 하나가 되고, 이 사랑이라는 게 이런 작업이에요. 안으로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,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, 하나님, 참나는 하나님이니까 밖으로는 남을 나처럼 사랑하게 되고, 요게 예수님이 가르치신 게 다예요. 십계명을 둘로 요약하면 뭐냐? 하느님 사랑, 이웃 사랑 아니에요. 그게 하나라고요. 하나. 이 하나의 사태입니다. 하나의 사태에서 두 측면을 얘기한 거죠. 두 차원을. 그 사랑하자 이 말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.